고소한 나물 무침, 비빔밥의 화룡점정. 한국인의 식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두 가지 기름이 있습니다. 바로 참기름과 들기름입니다. 혹시 당신은 나물을 무칠 때, 요리할 때 이 두 기름을 별 생각 없이 손에 잡히는 대로 사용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만약 그랬다면 당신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몸속 혈관에 독을 쌓거나 혹은 최고의 보약을 맹물로 만들어 버렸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 대한민국을 양분해온 위대한 논쟁, 참기름과 들기름 둘 중 우리 몸에 더 좋은 것은 무엇인지, 그리고 99%가 잘못 알고 있는 충격적인 사용법까지 그 진실을 낱낱이 공개합니다. 우리는 흔히 참기름과 들기름을 비슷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기름입니다. 핵심은 바로 오메가 지방산의 비율입니다. 참기름은 오메가-6 지방산이 대부분입니다. 오메가-6는 적당량 섭취하면 좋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우리 몸속 염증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반면 들기름은 식물성 기름의 왕입니다. 혈관 청소 부위자 뇌 영양제로 불리는 오메가-3 지방산이 무려 60% 이상 함유되어 있죠. 이는 오메가-3가 많다는 연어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. 오메가-3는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청소하고 혈전을 막아 심근경색과 뇌졸중을 예방하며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성분만 놓고 보면 우리 몸의 염증을 끄고 혈관을 지키는 데는 들기름이 참기름보다 훨씬 더 이롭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좋은 들기름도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. 혹시 들기름으로 계란 프라이를 하거나 나물을 볶아 드신 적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당신은 최고의 보약을 불 위에 태워버린 것과 같습니다. 들기름 속 오메가-3는 열에 매우 약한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발연점이 낮아 조금만 가열해도 영양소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벤조피렌이라는 1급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들기름은 반드시 생으로, 즉 무침이나 샐러드 드레싱처럼 열을 가하지 않는 요리에만 사용해야 합니다. 반면 참기름은 발연점이 더 높고 리그난이라는 항산화 성분 덕분에 열에 비교적 안정적입니다. 그래서 가벼운 볶음 요리에는 들기름보다 참기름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건강을 위한 최고의 기름 섭취법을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모든 무침 요리에는 생들기름을 사용하세요. 나물, 비빔밥, 샐러드 등 불을 사용하지 않는 모든 요리에는 들기름을 넣어 오메가-3를 온전히 섭취하는 겁니다. 둘째, 모든 볶음과 구이에는 참기름이나 다른 발연점이 높은 기름 카놀라유, 현미유 등을 사용하세요. 절대 들기름을 불 위에 올리지 마세요. 셋째, 보약처럼 생들기름 한 숟가락. 매일 아침 공복에 신선한 생들기름을 한 숟가락씩 먹는 것은 혈관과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관법도 중요합니다. 들기름은 산패가 매우 빠르므로 반드시 빛이 차단되는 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개봉 후에는 한두 달 안에 빠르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당신의 주방에 있는 참기름과 들기름, 이제 그 차이가 명확히 보이시나요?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당신의 건강을 결정합니다. 오늘부터 기름 한 방울도 똑똑하게 사용해서 당신의 혈관 나이를 10년, 20년 더 젊게 되돌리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기름 활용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